그러니까 이게 쿨이 얼마 있다를 저한테 계속 얘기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같이 계산이 되잖아요.
네네네.
예. 저게 처음에 사제가 구석을 던졌을 때 무빙을 안 했잖아. 그쵸?
네.
무빙 안 하는 거 보면은 그냥 더 던지면 돼.
음.
어, 이 새끼가 아, 구속이라는 걸 알고 일부러 무빙을 안 하네. 그럼 더 바로 던지면 돼요, 그냥.
음, 그러고 올리고.
음. 아, 조드 헤드. 이게 의외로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이거는 헤드한테 펫을 붙이고 조드한테 안 맞는 쪽으로 한번 해봅시다.
네. 헤드한테 펫, 오케이.
음. 왜냐면 백 퍼센트 치손 헤드일 거예요, 저 조합은.
네.
그러니까 두루한 헤드를, 헤드를 녹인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조드는 매즈를 할 거예요. 매즈하고 최대한 안 맞는 쪽으로.
네. 나오질 않겠다, 얘들.
예. 아, 뭐 둘이 은신해서 오긴 할 텐데. 그쪽에 더, 예, 그쪽 기둥 쪽에 있으세요.
이쪽에.
통광 풀고.
네.
저도 안 나오면 되니까. 오케이, 조드 나왔어요. 조, 조드 강타.
저, 저도, 저도.
조드 강타.
어디야? 어, 뒤에 있구나.
호목 해제. 기둥 쪽으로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대놓고 맞지지만. 헤드 나올 때까지는 수비적으로.
네.
헤드 나왔다. 헤드한테 펫 보내요.
두루 껍질.
헤드한테 보내요.
헤드한테 펫 보내요. 저도 해봐죠. 저도 해봐. 헤드, 헤드한테 가요.
네.
헤드한테 가요, 지금. 철수로 가. 가, 가.
갈게요.
내가 여기서 묶어놓고 있을게. 두 번째 해봐.
껍질.
세 번째 해봐.
무쇠 껍질 끝.
구속을 깔아놓고. 호목이다.
야수탈주.
변신해. 어? 와서 우르솔을 밟아주네, 그냥.
얼드 갈게요, 조드.
네, 오케이, 나이스.
두루급장.
해제.
두루급장.
괜찮아요.
화신.
돌아와, 돌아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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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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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피할게요. 네, 들어갈게요.
죽척, 죽척 있나?
제주.
죽척 해제 있나?
죽척, 아니, 죽척 해제 아니에요. 그냥 마법 데미지 감소했어요.
아, 죽척 해제 안 찍었구나. 이런. 계속 재요, 계속 재.
네.
시야 맞지 마, 시야 맞지 마. 날 까는구나. 오케이, 한 대도 맞지 마요, 그냥.
네.
조드만 피해.
네.
저도 해봐 갈 거예요. 두루는 계속 까야지. 헤드는 까야지.
네. 네. 헤드 까는 중.
오케이, 오케이. 저도 해봐줘.
화신 끝.
네.
두루, 헤드 강, 헤드 강타. 헤드 강타까지.
헤드 가요.
오케이.
헤드 샌디.
두 번째 해봐까지, 조드.
신속.
세 번째 해봐까지. 호목 해놓고. 조드한테 맞지 마세요.
네.
신속.
탐 한번 놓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저 탐중, 탐중, 탐중. 무리하지 말고. 저 탐할 때는 항상.
네.
회법을 준비하세요. 회법을 준비.
버블 준비할게요.
네.
펫 보내고요. 두루엠 많이 썼죠? 그쵸?
네.
숨기.
조도 까요. 조도 세게 까면 돼. 조도, 뭐, 회도 쏘면 조도 까면 되지, 뭐.
네. 회드 찾았어.
오케이. 회드한테 보내요, 그러면.
네.
조도 해봐, 좀. 회드 강타.
샌디.
아, 헤드, 헤드, 아이씨. 헤드 강타.
껍질. 태광.
어, 조도한테 태강이야. 저 바보.
신속.
회드한테 태강이라니. 저런 아무 생각이 없어. <laughs> 괜찮아요? 두루 M 반이나 썼죠, 그쵸?
예, 예.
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아, 저 다시 은신해서 또 괴롭히러 갈 거예요.
더블.
나오지 마요. 독수리 뽑을 준비. 저도 해봐 좀. 두 번째 해봐 좀. 세 번째 해봐 좀.
우르솔 회오리.
오케이. 한번 당겨주고. 저 다시 또 찔 거예요, 찔 거예요.
야수탈주.
야탈.
강타.
헤드야. 헤드가 온 거야. 헤드 까면 돼. 까면 돼.
예, 예, 헤드 깎게요.
헤드 까면 돼. 조드를 피하는 거예요. 조드를 피해야 돼.
네.
두루급장.
조드, 헤드 강타까지.
강타, 나 강타.
이게 절로 가요.
두루급장.
와요, 와요. 째, 째, 해제, 해제까지, 해제까지.
프리.
화신.
화신이야, 화신이야.
화신, 화신, 화신.
신속. 그아니르.
조도 해봐 좀. 조도 해봐.
태광.
안 됐고.
조, 조드 얼덧.
더 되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껍질.
짤 수 있나?
가는 중.
우르솔 그쪽에 깔아놨고. 들어와요. 오케이, 더 좋았어.
신속.
존 나이스야. 개 나이스였어. 화신 팔 초 전. 두렘 반 썼고. 조도 해봐 좀. 막을 게 없잖아, 이거. <laughs>
화신 끝.
저한테 강타 올 듯? 안 오네? 두 번째 해봐 좀. 세 번째 해봐 좀. 예, 그로 가요. 아예 가요, 가요.
신속.
가, 가셔도 돼.
예.
오케이. 은신했고. 헤드한테 강타 낼 거예요. 헤드한테 강타.
예.
저 헤드 딜 좀. 거기서 덧 있으면 덧 넣으세요, 그냥.
네. 강타.
야수탈주.
야탈 나왔고.
얼덧.
오케이, 나이스. 해자로 나오고 싶겠지? 두 번째, 첫 번째 해봐. 두 번째 해봐 좀. 세 번째 해봐 좀. 후무 일단 해놓고, 그거 깔아놓고, 또 째고. 저 또 은신해서 정감 없으면 또 갈 거예요. 뭐야, 조도 간 거야? 저도 덧 있나? 오케이, 나이스.
덧, 덧.
미쳤네. 따라가요. 두, 헤드 쪽으로 와요. 그렇지.
헤드 갈게요.
헤드 쪽으로 와요. 헤드 쪽. 거기다 딜 몰아요. 여기 메즈 대, 풀 되거든?
네. 샌딜.
태광.
태강이면 어떡할 거야.
해봐 좀. 해바풀. 계속 밀어요, 거기서.
껍질.
M 최대한 뺀다고 생각하세요.
예. 구속 깔아놓고 이거 때려요.
네. 두 번째 해봐 중.
신속.
두루 껍질.
세 번째 해봐 중.
껍질.
후목 중.
질주.
조도 오고 있어요. 조도 오고 있어.
예.
강타.
구속 있나? 구속 있나, 이쪽에?
회오리.
더, 더 조드.
오케이. 회오리.
구색 껍질 끝. 신속.
한번 째야 돼. 조도한테 피해야 돼.
예, 쬐게요. 완전 쬐게요.
오케이. 완전 째야 돼.
회오리.
저한테 해봐. 죽척이라도 써야 돼요.
아, 죽척.
그아니르.
조도 해봐 좀. 조도 해봐. 조도 해봐 좀. 조도 해봐 좀. 활기 먹어줘. 활기 먹어줘.
신속.
여기.
지금 피 채워야 돼요, 지금.
네.
두루 M 어차피 다 썼거든, 헤드. 거의 다 온 거예요.
네.
평원.
조도 강타할 거야. 두루, 헤드한테 가도 돼.
네.
여기 매제하고 있을게.
가파실.
네.
구속.
조심해야 돼. 조도 왔어요.
네. 또 빠질게요.
네, 빠져요, 빠져, 빠져.
야수탈주. 신속.
한테 오는데?
네. 오세요, 오세요. 기둥 돌아요. 계속 돌아요.
네.
타르, 타르 유지하고, 오케이.
네.
괜찮아요.
강타.
조도 해봐 좀, 조도 해봐 좀. 괜찮아요.
네.
가요, 가요. 두루 좀 까자. 헤드 좀 까고 있어요.
네.
두 번째 해봐 좀.
태광.
해강 맞았고, 해제.
나한테 뿌리. 어, 철수로 풀었어요.
오케이. 조도 해봐 좀. 화신이야, 화신이야. 요거만, 요거만 버티면 돼.
예, 예.
요거만 버티면 돼. 요거만 버티면 돼. 두루 마무리 진짜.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펫 보내놓고 기둥 돌아요.
예.
서로. 네.
그숨. 숨기.
아하.
화신.
화신? 아니, 고개 내밀지 마. 고개 내, 내밀지 마요. 그게 더 좌절이 크거든요.
숨기.
네.
숲이?
여기 더 성광, 성광 뿌려봐요. 예측 성광.
화신.
절로 갔어.
어, 저기네.
화신 끝.
공지하려면 네가 시간이 좀 있을걸?
껍질.
맞지. 껍질을 해봐, 한번. 두 번째 해봐. 의외로 헤드가 이전부 때 애들은 잡을 수 있어요.
네.
잘 녹죠?
야돌.
저게 M을 생각하지 않고 M을 써서 그렇거든요, 헤드가.
음.
M을 엄청 빨리 썼잖아요.
예.
저러면 죽는 거야, M 없으면. 아마 잘하는 헤드였으면은
예.
저게 양꼬는 야냥은 본체가 센 거잖아요.
그치.
본체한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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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또 뿌묵 놓고 이렇게 계속 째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M 효율을, M 효율이 되게 좋죠.
음.
M 별로 안 까요.
내한테 다리만 묶더라고요.
그러니까.
회바 올리면 잘라야지 이러고 있는데,
아, 양아치.
아, 다리를 계속 묶어서.
양아치 파티가 맞습니다. 막판 갈게요.
네.
<laughs> 양아치 팟이라는데? <laughs> 보시는 분이?
<laughs>
근데 사실이야, 솔직히. 진짜 양아치 같이 더럽게 하지.
아, 모든 공은 글룸님께 돌리겠습니다. 전 시키는 대로.
양아치 역할을 저한테 넘기겠다는 얘기니까. <laughs> 막.